친구들 안녕. 오늘 우리가 읽을 책은 뮈데프린츠모엔슨이 지은 용기가 필요해 라는 책이야. 이 책이 어떤 내용인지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할까? 옛날에 걱정이란 걱정은 다하는 생쥐 한 마리가 살았어요. 생쥐는 걱정거리가 하나도 없을 때에도 걱정을 했어요. 정말 잠시도 쉬지 않고 걱정을 했답니다. 밖에 나가 먹이를 모을 때도 오, 충분히 먹이가 없으면 어떡하지? 아이, 분명히 내가 여기다가 먹이를 다 챙겨놨는데, 아, 그래도 먹이가 모자랄지도 몰라. 라고 하면서 걱정했어요. 이렇게 늘 먹고도 남을 만큼 먹이를 모으는데도 말이에요. 오늘도 빨리 가서 먹이를 더 모아야지. 아, 먹이가 부족할 것 같아. 생쥐는 잠을 잘 때도 걱정이 산더미 같았어요. 누군가 몰래 자기 집에 들어와 자기를 잡아먹을까봐 걱정이 됐거든요. 아무도 생쥐의 집엔 들어오지 않는데 말이에요. 아, 너무 무서워. 지금 시간은 벌써 밤이 깊었는데 혹시 우리 집에 누가 들어오면 어떡하지? 아, 정말 무서워. 이 이불을 두껍게 몸에 감싸서 나를 보호할 거야. 어느 날 집에 있던 생쥐는 조용한 숲을 뒤흔드는 커다란 소리를 들었어요. 들쥐가 이삿짐을 한가득 싣고 이사를 오는 소리였어요. 부릉부릉! 안녕? 난 이 자리에 이 숲에 새로 이사온 들쥐라고 해. 반가워. 여기 내 짐들 보이지? 난 여기서 꽤 오랫동안 살 작정이야. 아, 안 돼. 생쥐는 들쥐가 이삿짐을 바로 옆집으로 옮기는 걸 보고 심장이 멎는 줄 알았어요. 어, 저 들쥐는 아, 왠지 위험해 보여. 도대체 어떤 녀석이지? 아, 이 먹이도 나 혼자 먹기에는 부족한데, 어, 저 녀석은 도대체 어떤 녀석이야? 생쥐는 걱정하고 또 걱정하고요. 또 걱정했어요. 생쥐는 새로 이사온 이 무시무시한 이웃에 대해 알아보려고 가지고 있는 책을 모두 꺼냈어요. 그리고 열심히 들쥐에 대한 내용을 읽었어요. 어, 들쥐는 이렇게 생겼고, 오, 아기 들쥐들은 이렇게 생겼대. <laughs> 여기 나오는 들쥐는 무척 무섭게 생겼는걸.
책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들쥐들은 더러운 하수구에 살고 아무 것이나 먹어치운다. 또 온몸이 병균투성이고 다른 동물에게 병을 퍼뜨린다. 그리고 작은 동물들을 꼬드겨서 지하실로 끌어들인다. 아, 아 무서워. 아, 난 이제 어떡하면 좋아. 아, 이 들쥐들 정말 무서운 아이들인걸. 생쥐는 너무너무 겁이 났어요. 생쥐는 들쥐가 집에 들어오지 못하게 해야만 했어요. 예, 툭툭 탁탁. 아, 빨리 이 집들을 아주 꽁꽁 싸매서 아무도 들어오지 못하게 할 거야. 어, 정말 무서워. 우리 집에 와서 병균을 옮기면 어떡하지? 어, 무서워. 생쥐는 걱정을 너무 많이 해서 병까지 났어요. 너무 아파서 며칠 동안 침대에 누워 있었어야 했지요. 아, 그 무서운 들쥐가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 게 분명해. 이제 난 끝장이야. 어, 정말 내일이라도 찾아오면 어떡하지? 하지만 들쥐가 쳐들어올 것 같지는 않았어요. 대신 편지 넣는 구멍으로 어느 날 쪽지 하나가 팔랑 들어온 거예요. 어, 뭐지? 이거는 웬 쪽지야? 당신을 초대합니다. 오늘 저녁 여덟 시에 같이 차를 마시고 싶어요. 깜짝 선물도 있답니다. 당신의 이웃 들쥐로부터. 생쥐는 방금 읽은 쪽지 내용을 다시 살펴보았어요. 어? 들쥐가 작은 동물들을 지하실로 끌고 가려는 걸까? 도대체 나에게 줄 깜짝 선물이란 게 뭐지? 어휴, 무서워. 하지만 생쥐는 감히 초대를 거절할 순 없었어요. 생쥐가 거절하면 들쥐는 화가 날 테고, 화난 들쥐가 무슨 짓을 할지는 뻔하잖아요. 어, 무서워도 오긴 왔는데, 어, 무슨 속셈인지 아직도 정말 궁금해. 하지만 뜻밖에도 들쥐는 아주 친절했어요. 게다가 생쥐가 와준 걸 매우 기뻐했지요. 어, 안녕 생쥐야. 와줘서 정말 고마워. 사실 오늘은 내 생일이거든. 내 생일이라 우리 이웃에 사는 생쥐 너를 초대하고 싶었어.
뭐? 세, 세, 생일이었어? 어, 그, 그, 그래. 추, 추, 축하, 축하해, 들쥐야. 알고 보니 오늘은 들쥐의 생일이어서 아주 커다란 생일 케이크도 구워놓았지 뭐예요. 그런데 생쥐는 어, 저 케이크에 독이 있을지도 모, 모, 모르겠는걸? 이라고 혼자 생각했어요. 한참 뒤 들쥐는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룰루랄라 룰루랄라 춤을 춥시다. 생쥐도 즐거워져서 걱정하는 걸 까맣게 잊어버렸어요. 게다가 케이크도 거의 다 먹었답니다. 어? 생각보다 들쥐는 괜찮은 녀석인걸? 어, 정말 즐거워. 그렇지? 생쥐야, 우리 집에 오면 즐거운 일들이 참 많아. 앞으로도 자주 와줄래? 그날 집으로 혼자 걸어가던 생쥐는 생각했어요. 어쩌면 저 들쥐는 내가 생각하고 걱정했던 것만큼 나쁘지 않을지도 몰라. 생쥐는 집으로 돌아가면서 생각했어요. 생쥐와 들쥐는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을까요? 이 그림은 들쥐와 생쥐가 아주 친한 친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걱정 많은 우리 생쥐, 들쥐를 만나서 앞으로는 걱정도 안 하고 항상 행복하고 웃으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겠지요?